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평신도 교회를 꿈꾸고 걸어가고 있는 황창환 성도입니다. 음, 오늘은 창세기 어, 십사 장의 말씀으로 또 같이 생각을 좀 해보기를 원합니다. 어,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 네 자손에게 주어서 그 하나님의 언약, 아, 약속을, 하나님의 그 계-, 계획을 이루어가는 그 발판으로 아브라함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그 약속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서서히 이제 배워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배워가는 단계죠. 하나둘. 어, 그러면서 먼저 <clears throat> 그 가나안 땅에 대한 중요성을, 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땅을 주시고자 했고 그 가나안 땅에 대해서, 어, 그 이해도, 언약에 대한 이해도가 아브라함이 좀 더 깊어져 가야 되는 것이죠. 그 과정 속에서, 어, 그 기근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고, 음, 뭐 텃세와 기근이 있었겠죠. 그러면서, 어, 애굽으로 결국 내려가게 되고 거기서, 어, 그 아내, 아내를 잃어버릴 뻔한, 음, 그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약속에서 나라가 이루기 위해서는 그 씨인 이삭이 태어나야 되는데 그 아내에게서 이삭이 태어났는데 아주 그 원천적인 그 부분이 잘못될 수 있는 상황이죠. 그 사건을 통해서, 어, 아브라함이 좀 더 그 약속과 그 땅에 대한 이해도가 좀 더 깊어지고 언약 백성으로서의 그 무게감이 좀 더 이제 깊어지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것을 제대로 좀 그 사건을 통해서, 어, 제대로 아브라함이 이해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다시 올라와서, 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서 거하게 되고 그 지역에 거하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거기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어, 하나님을 또 섬겨가는 그런 아주 이제 그 땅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어, 그런 중에 롯과의 그 싸움이 일어납니다. 목자들 사이에서 일어날 때 아브라함이, 어, 언약에 대한 이해도가 좀 더 한층 더 높아진 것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우하면 좌하겠다라고 하면서 먼저 롯에게 그 결정권을 주게 됩니다. 롯은 어, 결국은 그 아브라함의 그 곁에서 특히 또 그 가나안 땅에 대한 그 약속의 땅에 대한 부분들을 언약을 이해하면서 어, 좀 더 그 결정들을 해야 됐는데 그렇지 않죠. 어, 거의 에덴 동산 같았던 소돔과 고모라, 물이 풍족하고 어, 그 목축업을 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조건을 갖춘 그 땅으로 나아갑니다. 약속의 땅에 대한 그 언약의 이해도가 깊지 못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계획과 발맞추어 걸어가야 되는데 좀 더 그 무게감을 이제 좀 더 깊, 깊이가, 깊이가 돼가면서 그 길에 더 확신 속에서 걸어가야 될 롯이 그렇지 않은 것이죠. 아브라함은 그 일 후에 지금 전쟁을 삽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장을 이렇게 엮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십삼 장과 십오 장의 사이에 이 전쟁의 사건을 넣고, 그리고 십오 장에서 다시 이 일, 이 일 후에 십오 장 일 절에 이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계시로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 안에 십사 장에 오늘 본문이 십사 장에 이 전쟁 내용들을 넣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clears throat> 롯이 어, 롯의 재산과 모든 것이 빼앗겨버리는 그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롯은 그것이 소돔과 고모라, 아, 그것이 에덴 동산 같은 목축을 하기에는 정말 중요한 장소라고 생각해서 갔지만 오히려 그 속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들을 아브라함은 본 것이겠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 땅에 대한 중요성을 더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론 롯이 잡혀간 부분에서 자기 친족을 향해서 전쟁에 참여하는 것도 있지만 결국은 이 땅의 주인이 아브라함 자신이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땅이죠. 전쟁이 일어났고 모든 재산들이 예, 다 이제 뭐 롯, 롯과 그의 친, 롯과 그 땅에 있는 모든 여자들과 이런 재산들이 다 뭐 잡혀가게 되는 상황에서 그는 자기의 집에서 훈련된 삼백십팔 명이죠. 그럼 아브라함에게 아주 좀 <clears throat> 많은 그런 훈련된 사람이 있었다라고 봐야 돼요. 그 목축업을 하고 다른 나라에서 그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 그들 나름대로의 어떤 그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아마 아브라함의 사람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좀 힘도 있고. 그리고 어, 보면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그 아브라함이 갈 때 그 자, 자기 주변에 있던 어, 뭐라고 합니까? 어, 밤에 그와 종, 어, 그 아브라함은 자기 형제가 포로잡혔단 말을 듣고 십사 절에 자기 집에 삼백팔십 명의 훈련된 시종에게 각자 창을 들게 해서 단까지 쫓아갔다 하고, 음. 아, 또 십삼 절에 보면 도망자가 와서 아브라함 말했다. 아브라함은 에스골과 아네르의 형제인 에모리인의 마므레 상수리나무 숲에 거했는데 그들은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맺은 자들. 이 사람들과 같이 간 거죠. 그렇죠? 삼백십팔 명과 또 이 주변에서 <clears throat> 같이 있던 거하던 그 다른 가나안 사람들과 언약 맺던 그들도 도움을 줬죠. 그래서 어 보면 이십사 절에 그 청년들이 먹은 것과 나와 함께 갔던 사람들 곧 아네르와 에스콜과 마므레의 몫은 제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이, 그 고대에는 전쟁에 참여한 사람이 그 승리자가 그 모든 재산과 모든 걸 다 어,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다 빼앗겼던 모든 재산도 결국은 아브라함과 이 같이 갔던 사람들이 어, 가지는 게 정당한 거죠. 음, 그런데도 물론 아브라함은 이제 그, 그것을 갖지 않겠다고 이야기하고, 근데 이 몫은 그대로 이들과 같이 했던 것은 챙겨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전쟁이 어떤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어, 그 나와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분에 대한 그 이해, 그러니까 언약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지는 것이고 그의 충성도가 더 올라가는 것이죠.
그것을 아브라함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에 대한 어떤 십사 장을 넣음을 통해서, 그리고 롯이 어, 재산을 빼앗겨가는 그, 것들을 보면서 그 약속의 땅에 대한, 그리고 하나님께서 십이 장에서 참 언약을 맺었던 그 언약에 대한 이해도를 더 깊이 깨닫고 그 언약에 충성할 수 있는 그 충성도가 올라가는 그런 어떤 것들을 이러한 경험들 속에서 아브라함이 깨달아가고, 아브라함이 그 충성도와 이런 부분들이 어, 그 애굽으로 내려가서 그 사건을, 아내를 잃어버릴 뻔한데 하나님께서 찾아주신 그 사건을 통해서 더 언약에 대한 이해도가 깊어져 가는 간 것이, 것의 어떤 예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십사 장의 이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오 장에 이 일 후에 라고 하면서 아브라함과 다시 한번 이 언약을 갱신합니다. 진정한 이 땅의 주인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 하셨고, 그래서 나중에 마무리 막벨라 굴도 아브라함이 그 아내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은 그 슬픔의 한 그 순간에 제일 먼저 한 것이 땅을 사는 것입니다. 돈을 주고, 그냥 갖고 가라 했을 때도 돈을 주고 사면서 그 땅에 대한 음, 이해도를 깊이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시겠다는 그 땅, 여전히 자기의 씨 하나도 없지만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기습전쟁이겠죠. 뭐 이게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그 삼백십팔, 삼백십팔 명의 그 하인들과 같이 있는 사람들과 또 그 주변에 있는 언약을 맺었던 그 사람들과 뭐 몇 명이 갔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정규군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했단 말이죠. 어, 기드온이 뭐 삼백 용사를 가지고 와서 그 엄청난 군대를 물리쳤던 것과 뭐 비슷한 어떤 그런 기습작전이었겠죠. 그죠? 어, 그래서 그들을 다 쫓아버리고 어, 그 소돔과 고모라에서 거기 그 다 빼앗겼던 재물들과 그 사람들을 데리고 오지 않습니까?
그때 두 왕이 나가서 맞이하는데 아주 뭐 대비되는 왕이죠. 하나는 멜기세덱이라는 살렘, 뭐 예, 예전에 이제 그 예루살렘의 고대 이름이겠죠. 어, 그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는 분이 나옵니다. 지극히 하나님의 어, 제사장이다. 갑자기 등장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다윗의, 다윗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던 시편의 백십 편이라든지 히브리서 오 장에서 칠 장에는 멜기세덱의 어떤 그 예수님의 예표로서 갑자기 등장한 예수님의 예표로서의 어떤 그 의미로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라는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결국에는 어 이도 요, 욥과 같은 그 욥도 그 아브라함 시대지 않습니까? 욥과 같이 경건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믿는 그런 사람이지 않았을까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사람과 어, 소돔, 소돔의 어떤 그 왕은 아주 좀 아브라함에 대한 어떤 그 부분들에 대해서 무시하죠. 사람은 다시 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몫이죠. 아브라함이 다 승리해 왔으니까. 그리고 어, 재산은 네가 가져도 된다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이 전쟁의 의미를 분명하게 깨닫죠. 지극히 높으신 어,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다. 그래서 내가 어, 지푸라기 하나라도, 뭐 우리나라 말로 치면 여기서 표현된 게 뭐가 있습니까? 아, 실이나 신발끈조차도 내가 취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당신이 내가 아브라함을 부자로 만들었다 못하게 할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에 대한 어, 언약에 대한 충성도, 이해도가 좀 더 깊어져 있는 아브라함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사건들을 통해서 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 이, 이, 이 부분도 창세기 십이 장에, 그죠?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시죠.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도 이 왕들의 태도에서 어, 분명하게 보여지죠. 누가 진정한 이 땅의 주인인가? 그렇죠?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언약에 대한 이해도와 충성도가 더 깊어져 가는 것입니다. 음. 아, 그리고 뭐 십일조 이, 이, 이 내용도 나오는데 이, 이 십일조를 가지고 뭐 온전하게 드렸다 하니까 뭐 우리의 돈에 뭐 십일조 온전하게 드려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십일조에 대한 내용은 그냥 이 동방 그 시대의 관습입니다. 어, 제사장에게 어, 왕에게 십분의 십의 일을 주는 것이죠. 관습의 하나예요, 그냥. 우리가 십일조에 대한 부분도 정말 좀 제대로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뭐 십일조 부분에 대한 것들은 제가 예전에도 많이 다뤘지 않습니까? 우리의 십일조의 개념이 잘못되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어, 지금은 뭐 십일조가 아예 그, 그 교회를 어떤 뭐 위해서 교회를 유지하기 위한 어떤 통로로서, 그리고 십일조가 뭐 하면 축복받고 하는 이런 어떤 이상한 축복론으로 오해되어 가버리는 것이. 뭐 그 부분은 내가 이미 충분히 설명했으니까 뭐 한번 찾아보시면 어 십일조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더 제대로 이해하겠죠. <clears throat> 어쨌든 이 십사 장이 가지고 있는 이 내용들을 통해서 일 차적으로 어, 아브라함에게 던져지는 그 메시지는 어, 아브라함의 언약의 충성도가 더 올라가죠. 더 깊어져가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정확하게 그 언약을 이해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물론 그 부분이 약하지만, 그러나 그 땅이 가지고 있는 중요성, 그 땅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고 그 땅을, 땅이 바로 나, 내 것이고 내 민족, 내 자손의 것이라는 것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캐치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대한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떠난 롯이 어, 또 어떻게 되어 버리는지에 대한 부분도 더 선명하게 깨달으면서 언약에 대한 이해도가 좀 더 깊어져 가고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들을 통해서 진정한 어, 이 땅의 주인이 아브라함이라는 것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 땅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어, 선명하게 설명하고, 모세는 이 사건을 기록함을 통해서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 세대에게 이 땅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땅, 땅의 주인이 지금 아브라함의 자손인 자기들이라는 사실을 더욱더 선명하게 이해하고 그것에 대한 이해와 충성도가 좀 더 깊어져 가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이 십사 장의 의미들을 설명하겠죠. 그래서 십삼 장과 십오 장 사이에서 십사 장을 이렇게 넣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뭐 역사적인 순서로 창세기가 기록되었다라고 볼 수 없겠죠. 아마 이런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그 논리를 가지고 뭔가의 어떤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어, 모세가 이렇게 썼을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그 이 세대들에게 주어진 메시지의 의미들이 오늘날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신약의 교회 안에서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들려져 가야 될 메시지는 어떤 것이겠습니까? 언약에 대한 중요성, 언약에 대한 중요성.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언약을 이루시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계시로 밝혀주신 하나님 나라의 완성. 그래서 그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교회의 본질이 뭐고 교회가 그 본질을 어떻게 이루어 가야 되는지 그 내용이겠죠. 그래서 제가 평신도 교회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평신도 교회가 뭐 어떤 의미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 어, 언약, 언약을 통해서 이루어 가고자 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그 완성의 의미 속에 중요한 것이 교회 본질이고, 그래서 그 교회 본질을 쫓아가는 언약의 백성으로서 오늘, 오늘 시대에 살아가는, 교회 시대에 살아가는 언약의 백성들이 이 교회 본질이라는 부분들을 그래서 소중하게 다루고 중요하게 다루어야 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대한 의미를 아브라함이 좀 더 이해하고 그것이 삶의 여정 속에서 깊어졌다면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도 교회 본질에 대한 이해도가 좀 더 깊어져 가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본질에 <laughs> 대한 깊어짐은 그 언약에 대한 충성도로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나타나는 것이고, 언약에 대한 무게를 좀 더 강하게 붙잡고 느끼게 되는 것이죠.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어떤 길에 서 있든지 그 언약에 대한 이해도가 깊어져 가고 단단해져 감을 통해서 우리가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았던 롯은 그 땅에 대한 중요성을 물론 알았지만 그러나 그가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보면서 그곳으로 향해서 가버린 것입니다.
오늘, 오늘도 우리가 언약 백성으로서 평신도 교회에 대한 부분들을, 교회 본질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깊이 있게, 좀 더 무게감 있게 우리가 알아야 돼요. 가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갈 때 어떤 여러 가지 삶의 어떤 어려움과 어떤 부분들 속에서 그것을 뚫고 나가지가 못해요. 나갈 수가 없고 뭔가를 헌신해 갈 수 있고 그곳을 향해서 쫓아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같이 걸어갈 수가 없단 말이죠. 롯처럼 그 길에서 벗어나 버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언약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니까, 교회 본질에 대한 이해도가 깊지 않고 단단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이상한 종교로 교회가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이상한 축복의 종교로 흘러가 버리게 되는 거예요. 프로그램의 종교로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무늬만 그리스도인들로, 무늬만 교회로 흘러가 버리는 것이. 그 깊이가 없어요. 깊이가. 교회 본질에 대한 깊이, 그 충성도가 약하단 말이죠. 제가 왜 평신도 교회를 주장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왜 교회 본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하는지 아셔야 돼요. 단순히 그냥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가는 어떤 그 부분, 그래서 내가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되는 어떤 그 이유를 가지고 언약의 이해도가 깊다, 교회 본질에 대한 이해도가 깊다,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어 지금 아브라함이 땅의 중요성을 깨닫고 그 땅의 중요성을 가지고 힘있게 걸어가는 그것과 본질적으로 동일한 나의 그 교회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 언약의 이해도를 더 깊이 있게 가지고 좀 더 무게감 있게 가지고 다루어가느냐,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묵묵하게 걸어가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십사 장을 통해서. 여러분, 정말 교회의 본질에 대한 그 깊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이 교회에 대한 본질에 대한 중요성, 그 무게감이 있는지, 우리의 세월, 우리의 나이가 들어가고 인생이 늘어가면서 이 무게감이 깊어지고 결국은 십오 장에 다시 언약의 갱신이 일어나는 것들처럼 우리의 삶에 이런 언약의 갱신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떤 길을 가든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묵묵하게 이 길 위에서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저는 좀 더 깊어졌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도 좀 더 깊어져 가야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방송을, 이 방송을 듣는 분 별로 뭐 몇 명 없어요. 꾸준히 듣는 사람 진짜 몇 명 없더라고요. 어, 저는 뭐 그게 개의치 않습니다. 제가 뭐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뭐 사람들이 많이 듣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한 명이 듣더라도, 정말 제대로 한 명이 듣더라도 그 사람이 진짜 이 평신도 교회에 대한 걸 왜 내가 주장하고 있는지, 왜 자꾸 교회 본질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고 있는지, 그것의 소중함을 다루고 있는지, 지금 아브라함이 그 땅의 소중함을, 그 무게를, 언약 백성으로의 그 땅의 소중함을 알고 무게를 자기가 깨달아가고 깊어져 가듯이, 왜 우리가 좀 그렇게 교회 본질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고 깊어져 가고 언약 백성으로서의 그 무게감을 더 키워가야 돼요. 그래야, 그래서 우리가 좀 더 묵묵하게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 그런 사람들, 이 한 명이라도 같이 좀 듣고 고민한다면 저는 이 방송이 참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오늘 우리 십사 장 앞에서, 창세기 십사 장 앞에서 좀 더 우리가 좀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본질에 대한 이해가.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계시를 통해서 깨달아지고 이해되는 부분이 정말 좀 더 깊어지기를 원하고 좀 진실해지기를 원하고요. 단순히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그런 얄팍한 종교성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라는 그 이 계시의 좀 의미를 더 선명하고 더 깊이 알아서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우리의 인생을 걸어가는 이 걸음이 좀 더 무게감 있고 좀 더 신중하고 좀 더 강력해지기를 정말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